이 영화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는 대충 알겠지만 할리퀸의 진정한 매력과 그 정체성을 뒤흔들어버리는 졸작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월 오일 개봉한 버즈 오브 프레이는 다양한 인종과 직업, 연령대를 가진 여성들이 똘똘 뭉쳐 그동안 속박되었던 개개인의 스토리를 가진 여성들이 서로 연대하고 시스템에 대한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외치고 있습니다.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처럼 속옷을 보여주고 애교를 부렸던 할리퀸의 캐릭터와는 달리 이번 영화에서는 해방이라는 단어를 쓰며 욕망의 대상으로서 비춰지기를 거부하고 있죠. 이러한 의미성에 대한 부분과 메시지들은 이해하지만 이 영화는 그 과정을 너무나도 얕고 평면적으로만 보여줍니다. 할리퀸이 각자의 이야기를 가진 여성들과 모여 악당들을 쓰러뜨린다라는 내용은 예고편만 봐도 뻔히 알 수 있죠. 하지만 그 뻔한 이야기를 진짜 너무나도 진부하게, 아니 진짜 뻔뻔하게 보여줘요. 감독은 이러한 뻔한 이야기와 가정들을 화려한 연출과 음악들로 메꾸려 하지만 수어사이드 스쿼드보다 한층 더 볼품없어진 액션과, 뭐 이건 개인차가 있겠지만요, 어줍지 않고 무게감 없는 멍청한 빌런들로 그 맥이 툭툭 끊어집니다. 아니 무슨 나홀로 집에가 생각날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액션씬들의 향연이에요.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 만끽할 수 없었던 할리퀸의 시원시원한 연기와 액션들은 마음껏 볼 수 있었지만 존윅의 채드 스타헬스키 감독이 이 영화에 참여하며 액션 시퀀스와 디자인, 촬영 등을 맡아서 적어도 존윅 정도의 액션이나 타란티노의 킬빌 정도의 액션을 기대했는데 뭐 이건 치트키 친 것도 아니고 방망이나 뿅망치 하나면 다 해결돼요. 예. 라이터로 수염에 불 붙이는 장면은 진짜, 야 케빈! 케빈 어디 갔어? 영화의 극 초반부는 정말 심혈을 기울인 듯 시원시원하게 내달리죠. 하지만 영화가 중반부로 치닫고 이 다양한 캐릭터들의 이야기가 모아질 때 와 그랬구나 라기보다는 음, 일단, 일단 계속해봐 라는 반응이 나오더라고요. 이후 등장하는 액션씬 또한 마찬가지로 통쾌하라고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일도 통쾌하지가 않아요. 아 뭔가 더 터트려주면 좋겠는데 그냥 미약해요. 마지막 블랙 카나리의 고주파 사자후를 타고 롤러를 타는 할리퀸 씬에서는 진짜 집에 가고 싶었습니다. 블랙마스크 는 대체 뭐하는 인지 할 정도로 이 캐릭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원작에선 배트맨인 브루스 웨인의 친구이자 엄청난 부와 조직 운영 능력을 가진 거대한 세력의 빌런으로 등장하는데 이 작품에선 그냥 지 꼴리는 대로 사람 가죽 벗기는 사이코패스 술집 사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 그나마 이완 맥그리거가 이 캐릭터를 연기해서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왜 이런 작품을 선택을 했는지 감독한테 약점 잡혔나? 참고로 영화상에서 자레드 레토의 조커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필립스 감독의 조커가 흥행하면서 자레드 레토는 디씨이유와 크게 멀어졌고 수어사이드 스쿼드 리부트에서도 자레드의 모습은 볼 수 없게 됐죠. 어, 그래도 화 풀어 형. 영화에서는 할리퀸이 반하고 직접 키우는 하이에나와 악당 로만의 전리품으로 등장하는 슈아족이 만든 산사와 같이 의미성 짙은 요소들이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흔히들 사람들의 인식 속에 하이에나라는 동물이 그간 이기적이고 사악한 이미지로 자리 잡혀있지만 이 하이에나라는 동물은 알고 보면 철저한 모계 사회에서 끈질긴 생존력과 집단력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기도 한데요. 이 하이에나의 소외받고 약자로 분류되는 들의 집단력과 생존력을 투영하기도 하죠. 영화에 등장했던 산사와 같은 전리품 또한 마스크를 쓰고 사회의 약자들을 억압하는 로만과 그 무리들의 행태를 간접적으로 비판하고 있죠. 영화로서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와 그 노력들은 충분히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좋은 메시지를 좀 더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는 없었던 걸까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아니, 그냥 궁금해서. 영화에 등장하는 각 캐릭터를 소개하는 부분과 인물 설정 등은 확실히 수어사이드 스쿼드보다는 더 촘촘하게 짜여진 것 같았고요. 정신없어 보이는 초반 나레이션과 연출은 오히려 할리퀸의 특성을 잘 살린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영화의 쿠키 영상은 없지만 쿠키 음성이 나옵니다. 워너브라더스 로고와 함께 등장하는 할리퀸의 목소리인데요. 아직까지 안 나가고 뭐해? 비밀 하나 알려줄까? 배트맨은 말이야, 라며 끝이 납니다. 이건 뭐 당연히 열린 결말 형태의 떡밥을 던지고 영화 팬들로 하여금 수많은 추측들을 하게 만드는 메시지라고 보여집니다. 버즈 오브 프레이에 많은 기대를 했던 건 아니지만 조커 이후에 디씨뽕을 맞고 기대감이 차오른 팬들에겐 임팩트 없는 쥐약 같은 영화일 수 있겠습니다. 영화의 완성도를 따지기 이전에 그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할리퀸과 아이들이 등장하는 오락 영화 정도로 생각한다면 아, 충분할 수 있겠네요. 아, 에그 샌드위치 먹고 싶다.
I'm the one they should be scared of.